네, 감사합니다. 어... 네. 어... 네, 그날이 왔네요. 마지막 공연하는 날이 왔는데 갑자기 저 벌 세우시는 건가요? <laughs> 일로 오시죠. 아, 두 달 좀 제가 늦게 합류해가지고 두 달 정도 이제 함께 공연을 한 것 같은데 참 언제나 그랬듯이 시작을 어제 한 것 같은데 벌써 또 끝날 날이 왔네요. 그죠?
예.
네. <laughs> 그리고 또 이렇게 어, 스케줄이 좀 안 돼가지고 이제 공연을 끝까지 함께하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어, 그래도 끝까지 많이 응원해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어, 꼭 첫 번째 앵콜은 서커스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 마지막 공연 때도 서커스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어, 그 이유는 그냥 그 노래 안에 있는 가사가 우리 모두의 이야기인 것 같다고 생각을 좀 했었고, 그리고 또 어, 제가 이 알렉산더라는 공연을 참가하면서 참여하면서 그 가장 관객분들한테 아 정말 이 곡만큼은 전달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곡이어서 네. 근데 너무 숨이 차서 <laughs> 어, 제 나이는 못 속이나 봐요. 아무튼 그래서 <laughs> 어, 마지막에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쨌든 잘 마무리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그래도 함께 저랑 공연했던 우리 윤희 씨 같이 네.
형이 빼먹었어요. 안녕하세요. 감성배우 노윤입니다. 원래 형 전문 그건데 어, <laughs> 조금 이따 다시 하세요.
너무 힘들어요.
이게 어, 네, 일단 너무 많이 저는 아직 앞으로 이 주 네 번의 공연이 남았지만 네, 형을 보내주면서 다른 공연을 얘기를 하긴 좀 어려울, 위험할 수 있는데 형이랑 한 번 했던 공연에서도 공연이 연장이 됐는데 형이 또 그때는 연장을 못하고 또 그만뒀었는데 다음번에 무대에서 만나면 꼭 같이 마지막에 끝낼 수 있기를 저는 예, 진심으로 바라며 <laughs> 너무 고생 많았고 두 달 동안.
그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서 어, 먼저 끝낸 게 아니라 늘어난 겁니다.
아니요, 아니요. 예.
<laughs> 네, 그랬죠?
그렇죠. 예, 그렇죠.
네.
늘어났으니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저랑 같이 안 해주더라고요, 뒤에.
두 번 다 그랬죠? 네.
<laughs> 어쨌든 이번 두 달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 네. 아, 아무튼 어, 알렉산더 굉장히 즐겁게, 네, 그리고 또 우리 친한 서-, 선배, 그다음에 후배 동료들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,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정말 안 보이는 곳에서 참 많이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. 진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어, 제가 때로는 투정도 부렸는데 그 투정도 다 잘 받아주시고 네, 덕분에 어, 무사히 공연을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 자꾸 얘기하면서 드는 생각은 아직 우리는 끝난 게 아닌데 저 혼자 먼저 나가게 돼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까지 네, 지금처럼 지금까지 해주셨던 것처럼 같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어, 언젠가 또 다시 알렉산더에서 뵐 수 있으면 감사하겠네요. 불러주신다면.
또 왜 저를 쳐다보면서 말씀하세요? <laughs> 남은 이 주 남은 배우들끼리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네.
걱정 마시고.
아, 이게 마무리가 잘 안 되네요. 오늘 힘이 들어가지고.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요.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